지금 이런 상황이래요. 그쵸?
네.
A 안에 뭐가 있다? B가 있다. 그러면 O는 여기 이거 하나밖에 없지?
네.
그 다음 B에서 C, C와 합집합은 이거라고 하네요. 5가 들어가 있어, 안 들어가 있어? 아, 뭐 상관없고. 어쨌든 1부터 7까지만 가능하대. 됐어? 그러면 가장 보편적으로 그릴 수 있는 그림은 이거죠.
네.
A랑 C랑 교집합도 생길 거고요. B랑 C랑 교집합 생길 거고요. 그럼 O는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요. 됐나? 근데 C에서 A를 뺀 게 뭐래요?
4랑 6.
C에서 A를 뺀 건 4, 6. 여기 확정이죠.
네.
4, 6 썼고요. 됐나요?
네.
그 다음 그러면 1, 2, 3, 4, 5, 6, 7에서 정해진 건 4와 6입니다. B에서 C를 뺀 건 뭔데요? 2죠. 이해 갔어요?
네.
2도 확정이 되겠네요. 이해 갔나?
네.
그 다음 A에서 B를 뺀 건 5라고 돼 있는데 5는 어디로 가는지 알아 몰라?
몰라요.
그럼 일단 이렇게 놔둘게요. 그리고 얘가 의미하는 곳이 어딘지 한번 볼게. 얘는 뭐 정리하는 거 연습한다 치고 드 모르간 이거지?
네.
그 얘는 뭐야?
B 빼기 C.
B 빼기 C죠. 아, B 빼기 C가 뭐야?
2.
아, 2의 여집합 뭡니까?
1,
1, 3, 4, 5, 6, 7과 A의 교집합을 찾아주세요 라는 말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. 이해갔니?
네.
그 다음 합쳤는데 7은요? 있어 없어?
없어요.
그러면 7은 밖에 있는 거 확실히겠죠. 이것도 따질 거 더 따지고 계속 해야겠다. 맞지?
네.
얘도 정해졌어요. 그럼 1, 3, 5는 요거 여기 못 들어가죠?
네.
여기도 정해져서 못 들어가죠?
네.
그러면 1, 3, 5는 여기나 여기에 있다는 거겠지. 이해갔어? 그럼 결국엔 A 거 아이가.
네.
이해갔나?
네.
결국 A는 뭘 들고 있다?
1, 3, 5.
1, 3, 5랑 또 2도 들어있자. 됐니? 그래서 A만 찾아주면 되는 거여서 얘랑 얘랑 겹치는 거 1, 3, 5 이 집합이 되겠죠. 확실히 이해됐니? 그림과 논리적인 사고를 둘 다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라.